안녕하세요. 빼쌤의 오 분 천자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한자, 인문학, 역사를 책임지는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울 내용은요. 지금은 비가 많이 와서 강이 범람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대피를 하게 되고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옛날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답니다. 그래서 비와 구름을 관장하는 신을 숭배하는 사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천자문 한자 공부는 바로 운등치우, 로결위상, 구름과 비의 신 역사 이야기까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글자를 하나하나 쪼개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구름은 비우와 운행할 운이 합쳐진 글자인데요. 비가 내리기 위해서는 우리 구름이 필요하죠. 구름이 있어야 함을 뜻한다 하여 구름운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를 등, 뜻과 음을 동시에 나타내는 말마와 바로 이을승이 합쳐져서 이루어진 글자이랍니다. 이를치, 이르러서 이를지 생각한 바를 힘써 노력한다고 하여 이를치입니다. 비우, 하늘에서 내리는 비의 모양을 본뜬 글자이고요. 이슬로, 길가에 있는 풀잎에 비가 매달려 있는 이슬을 뜻한다 하여 이슬로. 맺을결, 실, 실이 좋으면 잘 맺어진다고 하여 맺을결이라고 하였습니다. 할위, 코끼리를 길들이는 모습에서 나타나는 글자라고 합니다. 서리상, 비가 서로 엉킨다고 하여 바로 서리상이 되었다고 하지요. 운등치우, 로결위상, 구름은 오를 등 이를치 비우, 이슬로 맺을결 할위 서리상, 운등치우하고 로결위상이라. 구름이 올라 비가 되며 이슬이 맺혀 서리가 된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국 고대 왕조 하나라의 역사 이야기인데요.
하나라를 처음 연 임금은 바로 우임금이었습니다. 홍수를 다스리는 치수 사업에 큰 공을 세운 순임금이 제왕의 자리를 물려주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또 다른 역사를 살펴보면 바로 중국 고대 왕조 상나라의 역사입니다. 황하가 범람하여 상나라의 최초 도읍지였던 박읍에서 오읍, 상읍, 비읍, 엄읍으로 총 네 번이나 옮겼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고대 중국인들에게는 비와 구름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이러한 역사적 배경으로 인해 중국 사람들은 특히 비와 구름을 다스리는 신에게 경외와 공경, 숭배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비를 다스리는 신은 여신으로 우사첨이었으며 구름을 다스리는 신은 제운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비를 만드는 구름의 신에게 제자가 들어가는 것, 바로 황제 제자가 들어가는 것을 미루어 짐작해보면 아마도 신들 중에서 가장 많이 존경과 경외와 숭배의 대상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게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등치우 로결위상 구름은 오를 등 일치 비유 이슬로 맺을결 할위 서리상. 운등치우하고 로결위상이라. 바로 구름이 올라 비가 되며 이슬이 맺혀 서리가 된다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